여러분 안녕하세요. 원래 어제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어제 하다 보니 좀 선생님이 좀 일- 일찍 잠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주제에 대한 내용을 한번 촬영해서 오늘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은 어, 오늘 업로드가 되긴 하는데요. 다음 주에 한 시간 정도 선생님이랑 글쓰기 그리고 패들렛 할 내용이 좀 있어서 그거 다음에 이 영상을 가지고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수업 시간 때 한번 안내할게요. 어, 오늘 단원의 키워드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할 건데요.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단원의 스토리를 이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결국에 우리가 하려고 하는 어떤 행동, 착한 행동이라는 이 도덕적 행동이 어, 무엇이 필요한지, 이런 행동을 하려면 어떤 것이 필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할 거고, 근데 이런 도덕적 행동이라는 게 사실은 다 알잖아요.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다 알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행동이 일어나지 못하는 이유, 그게 바로 실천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를 진행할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실천 의지를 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주변 상황에 대해서 도덕적인 상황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과 상상력, 이, 어, 이런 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발생할지 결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한가 이러한 것들을 상상하는 걸 통해 실천 의지를 어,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사실 일, 이, 삼 번은 연관되는 내용이고요. 사 번은 좀 약간 다른 내용이긴 한데 사 번은 사실 다음 시간에 선생님 좀 더 이 내용이랑 도덕추론이라는 녀석이 있어요. 같이 이야기를 할 건데요. 도덕추론 내용이 좀 많아서 하나 단원을 좀 하나 뺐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 추가시켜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릴 예정이에요. 어, 좀 연, 연계시켜서 연결을 해보면 그 다양한 판단들이 있는데 사실 우리 사회에 다양한 갈등들이 벌어지는 이유는 그 판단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갈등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에서는 판단을 부, 어, 구분하는 작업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이번 시간에 이야기할 건 어, 도덕적 행동을 하는데 필요한 게 무엇이 필요할까? 근데 이 도덕적 행동은 실천 의지가 부족해서 잘 일어나지 못한다. 그러니 민감성과 상상력을 올리는 것이 필요하다. 이 내용을 얘기할 거고 더불어서 판단을 구분짓는 걸 한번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덕적 행동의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착한 행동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어떤 일이 옳은지 그른지 이런 행동들에 대한 게 실제 실천까지 이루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인데요. 당연히 첫 번째로는 도덕적 지식이 필요할 겁니다. 맞죠? 어, 그 행동에 대한 옳음과 그름, 어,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그른 것인지 이걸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판단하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는 그 각각의 다양한 지식들을 통해서 그 주변 내가 실제 접하는 다양한 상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떠한 판단을 해야 할 것인지 이제 이러한 것들을 사고 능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조금 더 쉽게 비교해 보면 도덕적 지식이라 함은 구구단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도덕적 사고 능력은 그 구구단을 이용해서 우리는 다양한 곱셈식을 문제를 해결하잖아요. 그러니까 동일한 것처럼 도덕적 지식이라는 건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에 대한 아는 어떤 간단한 지식이라면 이 지식을 실제 각각의 사례에서 어, 활용해보고 판단해보는 걸 도덕적 사고 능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대부분 사람들은 지식과 사고 능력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많이 부족한 거 여러분도 아마 알 거예요. 가장 많이 부족한 게 뭐죠? 해야겠다는 실천 의지가 되겠죠.
네, 일, 이, 삼 번 중에 세 가지가 전부 다 필요한 건 맞지만 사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지식과 사고 능력은 가지고 있죠. 하지만 해야겠다는 실천 의지가 부족해서 결국엔 도덕적 행동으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덕적 행동의 세 가지 요소는 반드시 있어야겠죠. 그래야지 행동으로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도덕적 지식, 두 번째는 도덕적 사고 능력, 세 번째는 도덕적 실천 의지라는 거. 어렵지 않죠? 아, 이건 아파트에 있는 어, 선생님 아파트는 아니고요. 지금 구글링 하다가 사진을 좀 캡처해가지고 온 건데, 그 보면 알겠지만 이 분리수거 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분리수거를 해본 친구들 아마 알 겁니다. 캔, 뭐 플라스틱, 종이류, 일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면 알겠지만 지금 사실 제대로 분리수거가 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도덕, 도덕적 지식이라는 건 결국에 어, 무엇이 어떻게 분리수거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지식이고, 그리고 실제 내가 가지고 있는 쓰레기를 어떻게 분리수거할 건지를 판단하는 게 사고 능력인데, 사실 이런 이렇게 제대로 분리수거가 되지 못하는 거 바로 실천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도덕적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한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왜 이런 도덕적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하느냐, 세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 물론 세 가지만 있지는 않겠죠. 첫 번째는 무관심이 있겠죠. 관심을 갖지 않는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도덕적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거고요. 이기심이라는 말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이는 이롭게 한다는 말이고요. 기는 몸기자인데 이 기라는 말이 나를 말하는 거예요. 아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기라는 건 나만 이롭게 하는 거. 근데 나만 이- 나를 이롭게 하는 게 뭐가 나쁜 거예요? 라고 물어본 친구가 있는데요. 이기심에는 숨겨져 있는 말이 있어요. 나를 이롭게 하는데 더불어서 플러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덕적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관심을 주지 않는 거, 두 번째는 나만 생각하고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이런 이기심 때문에 생긴다는 거죠. 두 번째는 용기 부족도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무슨 용기 이런 말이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한 친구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사실 어, 선생님도 지금 학생부 지금 이야기 담당 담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학교 폭력 예전 선생님 교육할 때도 이야기 드렸었는데, 사실 다양한 갈등들이 학교 안에서 벌어지고 있지만 어, 그걸 방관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런 문제가 있음을 지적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게 되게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런 용기만 있다면 사실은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용기가 부족하다 보니 결국엔 도덕적 행동으로 실천으로 이어지지 못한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정말 중요한 건 지식만 중요한 게 아니죠. 행, 행동. 지식과 행동이 일치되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행일치에 대해서 이야기한 철학자가 있어요. 아, 많은지 모르겠는데 소크라테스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쵸? 서양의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아주 유명한 철학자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소크라테스라는 철학자가 했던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지행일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정말 중요한 건 입만으로 떠드는 거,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거, 사실 이게 다가 아니죠. 정말 중요한 건 묵묵히 자신이 알고 있는 걸 행동을 실천하는 것, 그게 바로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결국에 도덕적 행동이라는 게 지식과 사고 능력과 실천 의지가 필요한 것은 맞죠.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가장 부족한 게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실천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행동과 실천으로 이어지지 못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도덕적 행동과 실천 행동을 행동으로 이게 이어지기 위해서는 이 도덕적 실천 의지라는 걸 이렇게 높일 필요가 있겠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내 의지를 높일 수 있을 것인가? 두 가지를 좀 들 수 있는데 하나는 민감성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얘기예요. 민감하게 반응한다. 뭐 간지럼 태우면 어떤 친구는 아주 살짝만 만져도 엄청 간지러워하잖아요. 그, 그런 친구들 보고 민감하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민감성은 그런 민감성을 말하는 게 아니라 도덕적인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옳지 못한 상황 또는 나쁜 상황들, 하면 안 되는 상황들 보고 그걸 그냥 무관심하게 지나치는 게 아니라 그걸 민감하게 반응하고 아, 이게 잘못된 거야 라고 느끼는 것. 그러니까 이런 민감성이 있으면 당연히 실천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상상력인데요. 그러니까 사실 되게 중요한 게 어, 그 사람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는 거죠. 실제로 내가 그러한 상태라면, 내가 그 사람의 입장이라면, 그리고 내가 그 입장이라면 또 지금 그 친구 현재 당하고 있는 일이 결국에 어떤 일로 결과로 이어질지 이런 것들을 상상해 본다면 역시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어렵지 않죠? 이게 지금 지도인데요. 여기가 사실 우크라이나에, 우크라이나입니다. 여기 보면 키이우라고 좀 보이죠? 네, 키이우, 키이우. 예, 우크라이나 수도인데 지금 여러분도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한 달이 좀 넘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이 전쟁도 참 슬프고 속상한 일인데요. 여기 보면 여기가 부차라는 지역이에요. 예, 우크라이나 옆에 있는 아주 조그만 시골 마을입니다. 이 부차라는 지역에 얼마 전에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어, 러시아 군이 이 부차 지역에 들어가서 이 우크라이나 양민들을 어, 학살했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한 삼백 명 넘게 사람을 죽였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이 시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 군인들이 빠진 다음에 실제 들어가 봤더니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지금 표정을 보면 지금 많이 울고 있잖아요. 이분의 사연을 봤더니 남편이 고문당하고 결국엔 죽었다는 이야기더라고요. 사실 그냥 내가 실제 우크라이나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이 부차 지역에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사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보고 이 사건을 접하면 아마 여러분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가슴 아파하게 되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민감성과 상상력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이렇게 느끼고 어, 생각한다면 당연히 어떤 우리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주변 옳지 못한 것들을 그냥 묵과하거나 간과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이건 이런 비슷한 사건이 근데 우크라이나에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천구백사십팔 년도 제주도에서도 사삼 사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예, 당시에 사삼 사건으로 제주도에 많은 양민들이 너무 많이 죽었습니다. 이 사삼 사건에 대한 이야기 선생님이 다시 한번 수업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이 지금 선생님이 촬영한 날짜가 사월 구일인데 사월 삼일, 그러니까 얼마 전이었죠. 그 아마 여러분도 뉴스를 통해서 봤는지 모르겠지만 그 정치권에 있는 많은 정치인들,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 당선됐던 윤석열 당선인들, 당선인이 얼마 전 제주도에 가서 사삼 사건에서 사삼 평화공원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 사건에 대한 진실 규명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세한 내용과 스토리는 모른다 하더라도 이런 사진만 보더라도, 죽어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런 스토리만 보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정말 마음 아파한다라는 거. 바로 이런 게 선생님 민감성과 상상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면 도덕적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도덕적 민감성과 상상력이 어떠한 역할을 하냐. 결국에 내 주변에 있는 다양한 상황에 대한 문제 인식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관심하, 무관심하게 했던 사람들이 이 민감하게 반응하면 당연히 아, 내 주변에 아무 일도 아니라고 생각했었던 일이 아무 일도 아닌 게 아니구나라는 걸 판단하게 되겠죠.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하겠죠. 역지사지라는 말 들어봤죠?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는 거잖아요. 이걸 통해서 어, 한번 그 사람들의 마음은 어떠하고 그리고 그 일로 어떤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그런 일로 어떠한 결과가 만들어질지를 민감하게 반응한다면 어, 이런 민감성과 상상력을 통해서 도덕적 어떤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싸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제 선생님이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사실 지금부터 조금 어려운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선생님이랑 그 논리적 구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사실 갈등이 벌어지는 이유들을 생각해 보면 어, 선생님이 지금 도덕성이라는 건 사실이잖아요. 이거 가지고 갈등이 벌어집니까? 그거 가지고 갈등이 벌어지진 않죠. 어, 누구도 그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팩트니까요. 근데 이런 걸 가지고 보통 갈등이 벌어져요. 어, 어떤 똑같은 사실에 대해서 이것이 좋다, 이것이 또 싫다. 뭐 이런 어떤 자신의 어떤 가치 판단이 개입되기 시작하면 갈등이 벌어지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 여러분 좋아하는 그 연예인들 있잖아요. 연예인들 간에, 팬들 간에 어떤 갈등들이 있는 것도 선생님이 알고 있긴 한데 그 연예인들이 있는 어떤 사실 간의 어떤 갈등이 아니라 그 연예인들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어떤 가치가 개입됨으로써 갈등이 벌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갈등이나 있었던 싸움이 있었던 것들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면 사실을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어떤 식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너의 생각, 그러니까 내가 내 생각이 맞는 거고 그 친구의 생각이 틀리다라고 생각하면서 갈등이 벌어지는 거죠. 아니 그냥 지금이 저녁 시간이다. 지금이 토요일 저녁이다. 내가 낭지중학교에 다닌다. 이러한 사실만을 가지고는 갈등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갈등의 근본적 구조는 결국에 사실이 아니라 가치라는 거죠. 가치라는 건 자신의 생각인 거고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 갈등이 벌어지는 겁니다. 왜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두서없이 하냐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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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떤 그 구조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고민했던 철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누구냐면 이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사람이에요. 오스트리아의 철학자고요. 한 백 년 전에 살았던 철학자입니다. 아주 아주 똑똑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스승이 러셀이라는 영국의 철학자인데 어, 나중에는 러셀도 이 비트겐슈타인을 인정했었고요. 심지어 비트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어, 자신의 책이 논리철학 논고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을 교수들한테 이렇게 보내요. 자기가 쓴 다음에. 어, 어, 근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 책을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또 실제로 이 비트겐슈타인의 논리철학 논고는 그 당시에 많은 사상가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줬던 책입니다. 근데 이 비트겐슈타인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양한 판단들을 한다. 근데 그 판단을 두 개로 나누면 하나는 사실에 대한 판단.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늘은 저녁이다. 오늘은 주말이다. 뭐 지금은 뭐 여덟 시 사십 분이다. 그러니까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사실에 대한 판단이 하나가 있는 거고, 하나는 뭐 도덕 시간은 재미있다. 또는 뭐 누, 누구가 아름답다, 예쁘다, 뭐 누구를 좋아한다 와 같은 어떤 가치에 대한 판단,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없는 가치 판단, 이 두 가지 영역으로 나뉜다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에서의 갈등이 벌어지는 근본적 이유를 확인해 보니 그런 사실과 가치에 대한 걸 구분을 하지 않다 보니까 갈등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에 따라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읽어볼래요? 말할 수 없는 것에 침묵해라. 물론 나중에 비트겐슈타인의 후기 사상의 철학은 좀 바뀝니다. 바뀌긴 하지만 실제 이 사람이 이야기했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 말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을 하려다 보니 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구분해서 말하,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다 보니 다양한 갈등이 벌어진다는 것이고, 결국에 말할 수 없는 것이라면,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 같은 가치 판단이라는 것이라면 그런 것들에 대한 건 침묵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좀 이해되십니까? 이 비트겐슈타인에 대한 이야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조금 더 설명을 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분의 이름 누구라고요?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사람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그러한 사람의 그 이 비트겐슈타인의 어떤 철학적인 어떤 사상을 토대로 해서 판단을 한번 한번 나눠볼 겁니다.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우선 나눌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판단 그리고 가치 판단, 이렇게 두 개를 나, 크게 나누면 두 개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사실 판단이란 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있는 판단, 그게 바로 사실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토요일 저녁이다. 이런 게 바로 사실 판단이죠. 여러분은 낭지중학교 학생이다. 이런 게 바로 사실 판단입니다. 이해됐죠? 반면 가치 판단은 어떤 거냐면 낭지중학교는 좋다. 또는 뭐 낭지중학교의 급식이 맛이 있다. 뭐 이런 것들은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가치 판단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판단을 두 개로 나누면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있는 사실 판단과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없는 가치 판단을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어려워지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가치 판단이라는 건 사람들마다 생각이나 판단이 다 다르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뭐 예를 들어 뭐 난 나비가 좋아, 나는 뭐 비티에스가 좋아, 이런 거 전부 다 가치 판단의 영역이죠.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없으니까. 그런데 이 가치 판단의 영역 안에는 어떤 판단이 또 포함되어 있냐면 도덕 판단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도덕 판단이라는 건 옳음과 그름에 대한 판단이에요. 예를 들면 거짓말을 하면 나빠, 또는 사람을 죽이면 나빠, 이런 판단. 근데 딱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죠. 어? 사람을 죽이면 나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죠. 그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으니까 사실 판단 아니야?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물론 맞습니다. 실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철학자들도 있었어요. 뭐 존 듀이 같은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인데, 근데 우선 그렇게까지 구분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람을 죽이는 게 나쁜 거는 맞죠. 하지만 상황에 따라, 역사적인 사실에 따라 조금씩은 달랐어요. 전쟁이라면요. 예를 들면, 또는 정말 극박한 상황이라면.
사실 생각해보면 무조건 나쁘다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각각의 상황과 판단에 따라서 그러한 것들이 또 어느 때는 허용되는 경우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분명히 사람을 어, 때리거나 사람을 죽이거나 이러한 것들이 분명히 나쁜 것은 당연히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과 거짓이라는 건 시대가 변해도 역사가 변해도 변하지 않아야 되는 속성인 거잖아요. 하지만 사람을 죽인다라는 게 나쁜 건 맞지만 상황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게 판단이 가능하다면 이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없는 영역인 거예요. 좀 무슨 말인지 좀 이해되시나요? 거짓말도 마찬가지잖아요. 거짓말도 나쁘다라고 하는 거 이게 분명히 나쁜 건 맞지만 역시 상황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지 않습니까? 친구가 사온 옷을 보고서 그 옷이 어 예쁘지 않지만 예쁘다라고 거짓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상황에 따라 그것이 또 다르게 판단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건 가치 판단의 영역이라는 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다 없다? 얘는 없다. 없는 건데 개인의 어떤 생각에 대한 판단인데 그 중에 도덕 판단도 포함이 된다는 겁니다. 좀 이해되죠? 아, 좀 어렵죠? 선생님 어려워하는 부분들에 대한 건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 도덕 판단은 또 두 개로 나뉘어요. 어, 하나는 뭐냐면 개별적인 거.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에 대한 판단인 겁니다. 예를 들어 도덕쌤은 거짓말을 하면 안 돼. 뭐 이런 거 예를 들면 도덕쌤이라는 한 명에 대한 어떤 판단이잖아요. 이런 개별적인 도덕 판단이라고 하고 일반적인 도덕 판단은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에 대한 도덕적인 판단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면 안 돼. 사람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죠? 반면에 도덕쌤은 한 명이잖아요. 이렇게 주어가 몇 명인지에 따라서 판단을 두 개로 나눌 수도 있는 겁니다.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좀 더 보겠습니다. 사실 판단은 아까 말한 것처럼 사실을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참과 거짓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판단. 예를 들면 새끼 호랑이가 두 마리 있다. 참과 거짓 가능하잖아요. 확인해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도덕 시간이다. 확인 가능하잖아요. 우리 학교 도덕쌤 남자이다. 그러니까 참과 거짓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바로 사실 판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반면에 가치 판단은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참과 거짓을 판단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건. 예를 들면 새끼 호랑이가 귀엽다. 아니, 아, 귀엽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학교에 가고 싶다. 어떤 사람은 가고 싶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따라서 이렇게 사람들마다의 생각이 다 다를 수 있는 거, 이런 것들 바로 가치 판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도덕 판단은 아까 분명 말씀드렸지만 가치 판단 중에 포함되는 녀석이라고 선생님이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어, 가치 판단 중에 가치, 파, 가치 판단 속에 포함되는데 그 중에 도덕적인 상황, 그러니까 도덕 시간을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거짓말, 사람을 때리는 거, 우리가 보통 옳다 그르다, 옳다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판단 있죠. 그런 것들을 바로 도덕 판단이라고 하고요. 개별적인 도덕 판단이란 건 그런 도덕 판단 중에서 개인 한 명에 대한 판단을 말하는 거고, 일반적인 도덕 판단이라는 건 모든 사람들에 대한 판단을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봐, 보세요. 아까 말했죠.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맞죠? 그런데 아까 말했잖아요. 상황에 따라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어떨 때는 그럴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따라 사람들마다 판단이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건 가치 판단이면서 도덕 판단인 거예요.
사람을 죽이는 행동은 나쁘다. 당연히 나쁜 게 맞지만 시대에 따라서, 역사에 따라서 또는 어떤 가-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역시 이것도 다르게 판단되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역시 얘도 가치 판단이면서 도덕 판단이라는 거죠. 더불어서 얘네들은 어, 주어가 여러 사람에 대한 거잖아요, 지금요. 그렇죠? 따라서 이런 건 일반적인 도덕 판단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조금 어렵죠. 한 번 더 설명드리면 판단이라는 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 사실 판단과 가치 판단. 그리고 가치 판단 속에는 도덕 판단이 포함되며 주어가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에 따라서 개별적인 도덕 판단과 일반적인 도덕 판단으로 나뉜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어렵고 물론 이해가 안 되는 내용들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어, 게임 게임 함께 지- 진행하면서 선생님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선생님 나눠줬던 학습지에 관련된 영상 보시면서 잘 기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